안녕하세요, 금빛대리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뮬레이션 연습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맵도 제가 업로드를 해놨어요. 그래서 벨로시드론 트랙 에디터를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하시고 다운로드 트랙을 누르시고 여기에 트레이닝 002, 트레이닝 002를 입력하신 다음에 서치를 누르시면 여기 새로 제가 올려놓은 트레이닝 002 Football Stadium Beginner 금빛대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다운로드를 누르셔가지고 맵을 다운받으시고 이제 두 번째 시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셨으면 싱글 플레이어 클릭하시고 앞선 영상에서 사용을 했던 애플 기체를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스터죠? 루스터를 사용해서 Select Quad, 기존의 앞에 Edit 세팅에서 세팅해 놓은 부분들 있죠? 108%, 108%, 108%, lift 110, 이렇게 59, prop size 5040 해서 이렇게 세팅을 쫙 해놨습니다. 그렇게 그 상태 그대로, 따로 바꾸진 않고, 그대로 해서 Select Quad를 누르셔서 다운로드 받은 맵 트레이닝 002를 누르시고, Select Scenery 하시면 됩니다. Select Scenery 하시면 기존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볼륨을 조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뜨네요. 자, 처음에 스타트 A키를 눌러서 처음에 엉뚱한 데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A키를 눌러서 스타트 지점으로 먼저 돌아옵니다. 이번 맵은 좌턴, 우턴, 그 다음에 터널 구간을 추가했습니다. 좌턴, 우턴, 터널 구간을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좌턴, 우턴, 그리고 가벼운 상당히 큰 장애물을 통과할 수 있는 연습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먼저 이륙 지점에서 스로틀을 올려서 이륙을 하도록 할게요. 참고로 지난번하고 조금 달라진 점은 제가 TPA를 좀 낮게 설정을 해서 스로틀에 대한 부담을 조금 줄여놨다는 점이 좀 다릅니다. 자, 이대로 이륙을 스로틀을 살짝 올려서 M키를 눌러서 이제 스로틀 키 포지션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시뮬 설정에 관한 거는, 지난번 화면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터널 지나갑니다. 사실 저게 사이즈가 저렇게 큰 게 아닌데, 키워놨습니다. 자, 깃대를 따라서 천천히 좌측으로 돌아서 다시 천천히 돌아서 앞으로 터널을 통과합니다. 터널 통과하고요. 역시 우측으로 가볍게 돌아서, 깃대에 맞춰서, 우측으로 돌아서 통과를 하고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코스입니다. 기존에는 앞에 보였던 좁은 구간을 부드럽게 통과하는 코스였다면 이번에는 좀 널찍하게, 기둥과 기둥 사이를 통과하는 게 아니라 널찍하게 통과를 하되 다만 앞에 터널 코스를 하나 추가를 해서 이렇게 좀 부드럽게 좀 오래 비행하실 수 있는 코스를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통과하시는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앞에 맵보다 이제 트레이닝 001보다 더 서킷 자체를, 트랙 자체를 조금 좀 약간 유연하게 해놨어요. 이유는 약간 조금 더 자유도가 높은, 그런 비행을 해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다 돌고 나면 지난번하고 똑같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이제 여기 랜딩 존이 있습니다. 랜딩 존에 천천히 앞으로 가서 이렇게 랜딩하는 연습. 상당히 부드럽게 들어왔고요. 좀 달라진 점이 있다 그러면 랜딩 존의 높이를 조금 높게 놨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랜딩 존이 바닥에서 보통은 이제 바닥에다가 랜딩을 하게 되는데 어떤 랜딩 존 안에 랜딩을 했다라는 느낌을 조금 더 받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랜딩 존을 벗어나면, 여기서는 랜딩 존을 벗어나서 랜딩을 하면 밑으로 기체가 떨어집니다. 랜딩 존을 살짝 벗어나서 랜딩을 하면, 기체가 걸쳐 있네요. 지금 이렇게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랜딩 존까지 살짝 올라가서 지금 부드럽게 랜딩을 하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랜딩 존을 조금 높게 잡아놨습니다. 다시 시작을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천천히, 이 터널이 원래 이렇게 크지 않아요. <laughs> 근데 제가 엄청나게 키워놨습니다. 천천히 돌아서 좌턴을 해보시고, 조금 더 속도를 낼 수도 있죠. 그렇지만 너무 속도를 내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도는 연습을 하시라고, 이렇게 좀 코스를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턴할 때, 뱅크 턴을 하지 않고 돌다, 롤을 많이 안 쓰고 요키에 의존해서 돌다 보면 고도가 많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고도를 많이 높이지 않고 천천히 얄짱 키 스틱을 잘 보시고 약간 뱅크각을 그리듯이, 돌도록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깃대가 꼽혀 있는 부분에서 깃대가 뽑혀 있는 부분에서 가급적이면 바닥에는 이제 바닥에 라인이 색깔이 좀 이렇게 체크 무늬로 다르게 돼 있죠. 그 범위 안에서, 이 범위 안에서 깃대가 있는 다음 칸, 한 칸 옆이죠. 다음 칸 정도의 범위, 그리고 지금 요 터널을 통과해서 나오는 요 색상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비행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라인을 그리면서 비행 연습을 하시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자, 랜딩 해보고 A키를 눌러서 레이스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레이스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벨로시드론 로고가 나오죠. 그리고 깃대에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그 옆으로 가급적 붙어서 지나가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이게 없어지잖아요. 이 기물을 통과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스를 조금 더 정확히 도는 연습을 하시라고 약간 레이스 모드를 조금 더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기물을 통과해서 통과하시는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라인을 그리고 통과해야 되는지 다 나옵니다. 자, 이렇게 멀리 돌아서 가면, 저게 이렇게 멀리 돌아가거나 그러면, 저 벨로시 로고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금 가깝게 해서 들어가야지만 저 벨로시 로고가 없어지니까요. 가급적이면 제가 말씀드린 거 다음 칸 정도, 다음 칸 정도에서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천천히 돌아서 들어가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세 바퀴를 마무리를 짓게 되면, 얘 이제 코스가 끝납니다. 이렇게 속도, 이거는 이제 레이싱이 아니라, 연습하시는 거니까 충분히, 지금도 고도가 높게 돌아가니까 마지막 깃대 옆을 지나갔음에도, 불이 꺼지지 않았죠. 그래서 항상, 적정한 고도에서 옆으로 지나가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불이 꺼지지 않으면 돌아가서, 꺼질 때 다시 통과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이렇게 돌았고요. 자, 요게 들어왔다고 다시 A키 급하게 누르지 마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가셔서, 랜딩까지 마무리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좀 자유도를 높이고 좀 편안하게 코스 연습을 해보실 수 있도록 이제 크게 왼 좌턴 한 번, 우턴 한 번 할 수 있는 코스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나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잘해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맵을 한 번 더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Power loop라는 건데, power loop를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은 이렇게 기물을 통과합니다. 기물을 통과해서 스로틀을 크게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큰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통과하는 거를 이게 이제 power loop라고 하는데, 스로틀을 많이 유지하죠. 그래서 원을 크게 그리면서 통과하는 건데, 요거를 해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한번 해보시고 뒤로도 해보시고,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하고 일자가 되면 여러분들 이제 정상적으로 도는 거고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하고 어긋나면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power loop 연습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해서 쭉 크게 돌면서 화살표 방향하고 나하고 일치가 됐었나 한번 확인하고 통과를 하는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약간 어긋났으면 다시 들어가면 되죠. 또 어긋나서, 이렇게 어긋나면은, 충격하게 됩니다. <laughs> 자, 이런 연습도 하실 수 있고요. 자, 조금, 나는 좀 빨리 돌아가고 싶어 그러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빨리 도는 연습도 해보실 수도 있도록, 이렇게 속도를 조금 내셔도 무리가 없도록 이렇게 잡아놨으니까요. 연습 충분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속도를 내는 것도 중요한데요. 무엇보다도 고도 유지를 잘 해주는 게 무엇보다도 예쁜 비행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라인을 그리면서 목적물을 돌아서 통과하시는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 심심하면 이런 것도 해보시고 저런 것도 해보시고 많은 걸 시도해도 부담이 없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맵 트레이닝 002 2일차, 2일차 연습 방법 알려드렸고요. 새로운 맵도 공개해드렸고, 새로운 맵도 공개해드렸고, 이렇게 랜딩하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시뮬레이션을 많이 하세요. 시뮬레이션을 많이 하면은 여러분들의 어떻든 여러분 컴퓨터가 좋다 그러면 <laughs> 실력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하면서 그냥 시뮬레이션 연습, 비행 연습만 계속 하시는 뿐만이 아니라 레이트를 계속 바꿔서 난 요거 좀 느린 것 같아. 그 키 끝에서 반응이 좀 예민한 것 같아. 요런 부분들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하세요. 사실 PID 값은 여기서는 좀 의미가 없고요. 여기서는 이제 RC rate, super rate, 그 다음에 RC expo, 그러니까 커브가 생기는 이런 구간들에 대해서 RCX4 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오르고 내리면서, 아, 키가 예민한 것 같아. 끝에서 조금 더 부드러워, 중간까지는 좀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어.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레이트를 조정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커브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Freestyle 할 때나 레이싱을 할 때나 여러분들 습관에 맞게 키 세팅을 바꿔서 해주시면, 아까보다 좀 더 부드럽네요. 역시 RCX4를 살짝 쓰는 게 키 조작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실제로 비행하는 건 좀 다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 그래도 그 정도 레이트 값 정도에 대한 적응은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잘 되어 있는 시뮬레이터니까요. 세팅을 좀 많이 잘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이 코스의 저의 최고 기록은 9초대입니다. 별로 의미는 없지만 <laughs> 레이는 막 이렇게 풀로 이렇게 막 이렇게 했을 때 나온 속도고요. 이게 이런 거는 그냥 에이씨 하고 막 이렇게 비행 한번 해보세요. 그냥 에이, 이렇게도 날릴 수 있지 뭐 이러면서 이렇게 막 날려서 보시고, 어쨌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손가락 조작이 더 늘어난다 그러면 그보다 좋은 거 없으니까요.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충돌했네요. 자, 오늘은 2일차, 드론 시뮬레이터 2일차로 크게 좌턴 우턴 하는 연습을 알려드리고, 또 power loop 간단하게나마 power loop 연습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power loop도 연습 좀 해보시고, 그래서 해보시고, 랜딩도 평지보다는 약간 높은 구조물 위에 부드럽게 랜딩 하시는 방법도 연습을 해보시고, 이렇게 다양한 연습을 해보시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언제나 즐거운 금빛대디와 함께하는 시뮬레이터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빛대디였습니다.